단을 떴는지 확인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몇 단을 떴는지 확인해 볼게요. 여기에 있는 여기서 보이는 가로줄을 세면 그것이 단수가 되거든요. 같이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를 조금 이렇게 뒤집어서 꺼낸 다음에 같이 한번 세볼게요. 놓고 여기 있는 가로줄을 세면 돼요. 이게 단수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놓고 하나, 둘, 셋. 다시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넷, 스물다섯. 맨 처음 시작했던 맨 마지막 줄은 빼고 25개. 그래서 25단을 모두 떴어요. 그럼 이제 마무리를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마무리를 하려면 여기를 그냥 바깥으로 두 번 정도 감아주세요. 한 번, 한 번, 두 번 정도 감아서 여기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고, 마무리를 할 때 필요한 물건이 뭐가 있었죠? 필요한 바늘. 네. 이렇게 돗바늘을 가져와 주세요. 돗바늘에 이 실을 걸어주세요. 그냥 이렇게 바늘에 실 깨듯이 이렇게 걸어도 되지만 어차피 구멍이 크고 실이 굵기 때문에 이 실 끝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실 끝을 이렇게 실 끝을 접어서 여기 구멍에 끼우면 조금 더 쉽게 낄 수 있어요. 실 끝을 끼우면 실 끝이 갈라져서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갈라지기 때문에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실을 이렇게 접어서 바늘에 끼워주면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끼운 다음에 얘를, 자, 얘도 왼쪽 방향으로 실을 이제 여기 걸린 실들을 빼주기 시작할 거예요. 왼쪽 방향으로. 자, 여기 이 아이부터 이렇게. 여기 지금 홈이 파여졌으니까 홈을 이용해서 바늘에 걸어서 얘를 빼주세요. 이렇게 바늘에 걸어서 빼주면 돼요. 이렇게 실을 빼주고 그 다음 아이도 빼서 걸어서 빼주고 걸어서 빼주고 끝까지 이렇게 나와 있도록 걸어서 빼주고. 이렇게 하면 편리하긴 한데 지금 여러분이 볼 때 실 색깔이 같아서 구분이 잘 안 될까봐 선생님이 약간 이렇게 돌려서 할게요. 여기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빼서 빼주세요. 그리고 실을 쭉 끝까지 빼주세요. 그 다음에도 이렇게 바늘에 걸어서 고리에서 이 막대에서 이 틀에서 빼주세요. 이렇게. 실이 한 가닥만 계속 걸리도록 해주세요. 쭉 빼주시면 됩니다. 조금 빨리 해볼게요. 이렇게 다 뺐습니다. 다 뺀 다음에 그러니까 거기 지금 코들이 지금 여기에 다 걸렸거든요, 실에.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슬슬슬슬 당겨서 당겨주세요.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말리게. 그러면은 이렇게 모자 모양이 됐어요. 요거 마무리를 지어야겠죠. 이렇게 여기에 구멍이 너무 크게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구멍이 너무 크게 생기지 않도록 확실하게 당겨주세요. 당겨준 다음에 여기 이 모자 안쪽으로 왼손을 넣어서 바늘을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모자를 뒤집어 주세요. 안쪽에서 작업을 할 거예요. 마지막 매듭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바깥에서 하면 매듭이 보이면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 안쪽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 모자를 뒤집을게요. 뒤집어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준 다음에 여기 꼭 당겨준 다음에 여기 주변으로 조금 바느질을 할 거예요. 여기 꼭 당겨준 다음에 구멍이 너무 커지면 예쁘지 않으니까 그래서 주변으로 좀 꿰어서 조금 더 당겨주도록 할 거예요. 이 테두리 주변으로 바느질을 하시면 돼요. 좀 끼워서 당겨줘서 뭉쳐있도록, 아니 뭐지? 걸리도록 해주시면 돼요. 실 색깔이 같기 때문에, 같은 색깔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삐져나온다거나 해도 괜찮아요. 눈에 잘 보이지 않거든요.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구멍을 조금 더 작게 만들 수 있도록 당겨준 다음에 한 다음에 이제 매듭을 만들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빼놓고 여기 지금 걸려 빠져나가는 사이로 바늘이 한번 지나오면서 이렇게 당겨주면서 묶어주면 여기에 아이고 매듭이 생기게 되는데 왜 안 당겨질까요? 이렇게 당겨주면 네, 이렇게 매듭이 생기게 된답니다. 그리고 불안하니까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사이로 바늘이 지나가도록 한 다음에 당겨줄게요. 당겨서 이렇게 매듭을 한 번 더 해줄게요. 빠지지 않도록이요. 그 다음에 여기 긴 실은 잘라내면 돼요. 바짝 잘라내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여기는 완성되었어요. 다시 뒤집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요 모양이 안쪽이고, 안쪽에는 요 모양이 겉면의 무늬는 이렇게 생기고 여기는 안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리는데 아까 여러분 우리 시작했을 때 매듭을 잡았던 끈이 남아있는 게 있어요. 여기 맨 처음 시작했던 요 끈을 감춰줘야겠죠. 요 끈을 돗바늘에 걸어주세요. 건 다음에 얘가 있는 곳 가까운데 여기 바깥으로 얘를 감춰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V라인, V로 되어 있는 여기에 여기 지금 오른쪽 코에 요쪽에 가깝게 돼 여기다 끼울 거예요. 요쪽으로 끼워도 괜찮은데 선생님은 요쪽으로 끼우는 게 더 편해서 이렇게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이렇게 실을 그 사이로 끼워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그냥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끼워주고 여기 끝에 실이 빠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잡아가면서 하세요. 근데 빠져도 괜찮아요. 빠지면 뭐 다시 끼우면 되니까. 이렇게 끼워주고 이렇게 한 6개나 한 9개 정도 이렇게 끼워준 다음에 이 실을 잘라주세요. 조금 당겨서 바짝 잘라준 다음에 얘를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면 실이 고기 안에 쏙 감촉이 숨어 있게 돼요. 티가 안 나죠? 이렇게 되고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말아주면 예쁜 아기가 쓸 수 있는 모자가 되었어요. 이 모자를 쓰고 아기가 따뜻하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시간에는 여기 끝에 달 예쁜 방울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